주신 하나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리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 밖에, 예수 안에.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안으로 돌아야 됩니다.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을 로마서 6장 16절 17절에 죄의 종이라고 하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수고와 무거운 짐은 수고를 할수록, 뭔가 일을 할수록 짐이 갈수록 무거워진다는 거죠. 갈수록. 지금 내가 뭔 일을 하고 있는데 갈수록 힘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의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왜 수고를 하면 할수록 짐이 무거워? 예를 들어서 어떤 벽돌이 한 100개가 있다 합시다. 그러면 1분에 하나씩 옮겼어요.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잖아. 100분이면 다 없어지는 거잖아. 근데 아니 열심히 했는데, 예를 들어서 벽돌이 100개인데 1분에 하나씩 하면 몇 분에 끝나요? 100분에. 근데 그 예수 밖에서는 벽돌을 계속 옮기는데 왼수가 하나 갖다 놓으면 두 개 갖다 놓고, 두 개 갖다 놓으면 네 개 갖다 놓고, 왼수가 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왼수가. 근데 예수 안에서는 100개면 1분에 하나씩 갖다 놓으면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만. 왜? 천사가 지키니까. 수중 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밖에서는 왜 100개를 하나씩 옮기는데 또 더 생기나 보니까 왼수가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이걸 성경에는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벽돌을 날르는 그 동기가 땅의 것을 쌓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땅의 것을. 땅의 것을 쌓기 위하니까 원래 땅의 것을 쌓을수록 성경에는 그 요한복음 10장 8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하는. 그러니까 땅에서는 항상 도둑이 있게끔 돼 있어요. 왜냐면 죄가 있으니까 죄인들이 있게끔 돼 있지. 원수가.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뭔가 일을 하면 할수록 왼수가 더 끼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갖다 놓으면 더 갖다 놓은 거예요. 근데 예수 안에서는 땅의 것을 흩어서 하늘의 걸로 바꾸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하늘의 걸로 바꿀 때는 땅의 것이 늘 필요하니까 땅의 것이 내 채워지게끔 돼 있어요. 더해서 오는 거죠. 더해서. 그리고 하늘의 걸로, 즉 오늘 그다음 배웠죠. 마태복음 6장 21절에 뭘 쌓는 거죠? 보물을, 7개의 보물을 쌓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지키냐면 천사가 지키게끔 돼 있어요. 또 왼수는 또 하늘 못 가. 못 가는데도 누가 지켜요? 천사가 지키게끔 돼 있거든. 그래서 이쪽은 계속 하나를 가지고 와서 옮기면 계속 줄어드는 거야, 이쪽은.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 거기는 일을 할수록 왼수가 모인다. 왼수도 성경에는 욕심 있는 자는 죄를 거니 욕심 있는 사람들은 욕심 있는 사람끼리 모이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욕심이 성경에는 그 요한일서 2장 16절에 세 가지라고 하죠. 용사는 그 육신의 정욕, 예레미야 9장 23절에 용사, 안목의 정욕, 지혜자, 이생의 자랑, 부자. 이 세상에서는 욕심을 발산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부함, 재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언론, 정치, 학자, 이런 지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용사, 용맹, 그 세 가지가 항상, 그러니까 세상으로 보면 경제력, 군사력, 그 다음에 언론, 지식, 그러니까 인재들이 있어야겠죠. 이 세 가지가 항상 돌아가게끔 돼 있어요. 모든 일에는. 그러니까 예전에 쾌대 같은 경우에는 뭐 돈도 많고 사람도 많은데 뭐가 약해갖고 당했죠? 이라크에. 군사력이 없으면 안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일 할 때는 군사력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지적인 것이 있어야 돼. 그 세 가지가 항상 있어야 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중년 넘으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가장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예요? 건강이죠. 지금 앉았다 일어나면 소리 납니까? 소리 나는 사람 손 들어봐요. 오늘은 소리. 어? 중년 넘어서는 처음에 젊었을 때는 뭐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죠?
젊어서 지식, 막 공부를 많이 하잖아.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그 다음에, 돈이 모이지. 돈이 모이지. 그 다음에 돈이 있어도 못 감당하는 게 뭐죠? 건강이죠, 건강. 이렇게 지금. 내 자신 한번 살펴보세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지금 돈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한다. 그러면 젊어. <laughs> 젊어, 이제. 응? 건강만 하면 되잖아. 근데 지금 돈이고 필요 없고 지금 온 몸에서 막 순환이 안 돼. 잘 때도 저리고 깰 때는 더 저리고. 그 다음에 막 머리 아프지. 이게 성인병으로 고생한 사람 지금 뭐야? 아, 득도하신 분이요. 돈은 필요 없구나. 지금 그 돈이 제일이지만 안 아파서 그래. 지금 갱년기 안 와서 그래. 돈도 필요 없구나. 내 몸이 뭐다? 성전이다. 아, 그래서 득도하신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돈이 있어야지 할 때는 아직 혈액순환이 잘 된 상황이고, 돈이 무슨 필요냐. 하룻밤이라도 제대로 잤으면 그때는 의를 알아야 되는 거고, 중년 전에 있는 사람은 돈이고, 중년 후에 있는 사람은 건강이고, 중년 전에는 진리를 많이 알아야 돼요. 진리를 알아야 되고, 중년 후에는 뭐를 많이 알아야 돼? 의를 많이 해야 돼. 의를. 그래서 예레미야 11장에 보면 자고새가 낳지 않아가지고 모두 중년 때 떠나간다고 의를 쫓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돈도 필요하구나. 내가 하루하루를 잘 살아야지 하면 의를 지금 알아야 됩니다. 의를. 근데 아직까지 그래도 돈이잖아요. 정신이 없는 거야, 이건. 나중에 다 뺏길 거야, 이거. 그래서 의는 하늘에 뭘 쌓아야죠? 보물을 쌓아야 돼. 에베소교회 일곱 교회 기업, 에베소교회 무슨 보물? 생명말, 서머나교회 생명말, 버가모교회 만나, 두아디라교회 방구, 사데교회 빌라델, 이걸 달달 외워야 지금 건강도 오게 성전 관리를 해야 돼요. 의는 무슨 관리를 잘해야 돼? 성전 관리에 대해서 오늘하고 다음 주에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아가지고 지금 우리는 항상 세 가지를 해야 돼요. 마음의 화평, 잠언 14장 30절에 마음의 화평은 말씀이죠, 말씀. 근데 어떤 말씀이에요, 구체적으로? 의의 말씀, 의의 말씀. 물론 진리의 말씀은 주님과 함께고, 이제 함께 모아야지 보물을 많이 쌓죠. 하늘에 가려면 뭘 쫓아야 돼요? 의를 쫓아야지. 하늘에 가려면 기업을 쌓아야 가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씀은 말씀인데 진리는 터 닦는 거고 의는 공력 세우는 거고. 뭐에 주력을 해야 돼요, 지금? 의에 대해서 해야 돼요. 만약에 맨 터만 닦고 의가 없으면 이건 어린아이거든요, 어린아이. 그러니까 히브리서 5장 3절에 대저 어린아이는 토땅 하면 뭐 뻐가면 하나님 함께 하세요. 뭐 함께 하면 다 되지. 그건 한때 있다 없어지는 영광이고, 의를 쫓는 것 날마다 누구 십자가? 자기 십자가. 오늘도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세상이 나한테 어떻게 못 박히나 이걸 체크하는 사람은 길이 있는 영광이고, 응? 영광은 영광인데 고린도후서 3장 9절에 한때 있다가 잠시 있다가 없어진 영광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경험했어요. 왜? 받았다가 뺏기는 거거든요. 조금. 근데 이쪽은 계속 있는 거니까 풍성하죠. 아무튼 마음에 합해가려면 결국은 무슨 말씀을 경험해야 된다? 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은 한때 있다는 영광이고 한때 있다 없어지는 영광이고, 의의 말씀은 날마다 있는 영광이고, 그걸 구분을 하셔야 돼요. 오, 내가 응답받는, 응답은 그것도 한때 있는 거야. 응답은 항상 있잖아. 없는 자 같으나. 그래서 무슨 말씀을 경험하셔야 돼요? 의의 말씀. 무슨 십자가? 자기 십자가. 그 다음에 이제 육체 같은 경우는 피가 순환이 잘 돼야 하거든요. 피가 건강하면 레위기 17장 11절에 피가 육체 생명이니까 피가 건강하면 육체는 따라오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피는 가장 먼저가 물. 그 다음에 영양소가 필요하죠. 공부. 근데 성경에는 채식에 육식에 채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씨 가진 채소, 열매 있는 나무. 영혼 몸이 온전히 보존돼야 하니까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고를 할수록 짐이 무거워지는 이유는 예수 밖에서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항상 있어서 예수 밖에서는 누구 목전이 항상 있으니까 원수 목전. 예수 안에서는 누가 지키니까? 천사가 지키니까. 근데 성경에는 이제 마음과 마음이 그 잠언 27장 19절에 마음과 마음이 서로 비치는 거죠. 물을 얼굴 비치면 서로 비치지 마음과 서로. 근데 마음이 이제 비치었으면 마음과 마음이 연결된 때 그때 어떤 생명이 그게 옮겨가야 돼요. 생명이 전해져요. 그러니까 전기줄이 연결이 되면 뭔가 불이 들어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줄에 연결이 됐는데 전기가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일단 기찻길이 있으면 기차가 다녀야 하고 도로가 있으면 차가 왔다 갔다 하고 뭐 물길이 있으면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가장 먼저 길이 이제 먼저 연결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거기에 뭔가 생명이 전해져야 돼. 그 방법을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대요.
그러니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이니까 내가 예수 믿으면 나도 예수님의 마음이 온유, 겸손. 이거 뭘 말하냐면 온유는 곤고때를 의미하고 겸손은 형통때를 의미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지혜로 오셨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그리스도니라. 지혜는 시기를 먼저 분변하고, 시기가 항상 예수 믿는 사람은 곤고가 먼저 와. 이전 것이 지나가야 돼. 세상에. 하지만 이전 것이 지나가는 것은 뭐죠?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세상에 못 바뀐, 세상에 못 바뀌는. 그러니까 내 주위에 있는 세상 어떤 사람이나 환경에 있는 어두운 깜깜함 나한테 오게끔 돼. 그 온 만큼 영광이 나타나는 거지. 그게 원리, 이게 자기 십자가죠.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는 것은, 온유는 어느 때? 곤고 때. 무슨 연합 때? 죽으심의 연합이 올 때, 세상이 나한테 못 박힐 때, 어두움과 깜깜이 나한테 임할 때를 말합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무슨 치료를 해야 되죠? 이때는 세상의 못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나 이렇게 관찰을, 그 에베소 5장 15절에 자세히 주의. 자세히 주의할수록 음성이, 성령의 음성이 자세히 들려요. 아니, 세상에 말하면 노력한 만큼 오는 거예요. 사실은. 누가 뺏어가지 않는 상황이라면 자기가 수고한 대로 오는 거 아닙니까? 도적 때문에 문제지. 아무리 해도 남이 가져가니까. 그건 이제 저기 아까 세상 바뀌고 예수 안에서는 의를 쫓으면 누가 다 보호하게끔 돼 있어요. 천사가 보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의 표현이 마태복음 5장 7절 5절에 뭔 여기는 자? 긍휼을 여기려면 세상에 나한테 못 박히는 짐체크를 잘 하셔야 긍휼을 여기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긍휼을 심으면 긍휼이 여김을 받죠. 그러니까 긍휼을 표현하는 것이 그 요한복음 20장 23절에 뭐죠? 누시든지 사하면 사해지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4절에 용서를 하면 나도 용서받고. 그러니까 평소 때 그 어디 가면 오늘 긍휼이 베풀 일이 언제 나타나나 기다려. 안 기다리도 와. 근데 기다려서 오면 잠언 13장 12절에 무슨 성취? 소원 성취. 생명나무 에너지가 오게끔 돼. 안 기다리도 오면 그때선 이미 늦었어. 예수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 48장 3절에 미리 고하시고 보시고, 그러니까 약속대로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꼭 기다려야 돼요. 약속을 하시고 하시니까. 근데 그냥 왔을 때 이거 뭐야? 하면 이미 늦은 거지. 무슨 일을 해도 오늘 내가 예를 들어서 운전할 때도 오늘 내가 나한테 내 속을 뒤집을 사람이 언제 나타나나 이렇게 하고 나타날 때는 재밌어. 어? 왜냐면 그게 약속이 이루어진 거죠. 이루어지면 생명나무의 에너지가 나한테 오니까. 근데 꽉 힘들 때, 아, 이게 짐이 온다던데 이게 짐인가 보다. 그러면 이미 늦었어. 그때는 안 와. 그 기쁘지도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항상 미리 고하시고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오게끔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저도 많이 해봤는데 뭐가 딱 왔을 때, 아, 이게 짐이구나 하면 이미 늦었어. 이미 기분 나빠. 그리고 짜증나고 그래. 근데 언제쯤 오지? 어? 저 광명대교 갈 때 거기서 올까? 왔네? 반가워. 그래서 그 잠언 3장 16절에 기다리기 전과 후가 이렇게 다르구나. 기다렸다는 것은 이미 약속을 인정한 거지. 지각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면 지식으로 사용했으니 영혼이 뭐죠? 잠언 2장 10절에 즐거운 거지. 왼수는 반드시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럼 어느 때 나타날까 기다릴 때는 지식이니까 그거. 어떻게 할까? 내가 어떻게 살면 그건 지혜고. 이게 지식으로 하면 영혼이 어때요? 잠언 2장 10절에? 그래서 즐거운 거야. 그냥 괜히 즐거운 거야. 괜히 즐거우면 미친 거지. 그건 어떤 근거가 있어서 즐겁지. 그러니까 지식은 영혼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왼수가 있게끔 돼 있어. 힘이 하든 강하든 어떤 차이는 있어도 와요. 그런데 어느 쯤에 오늘 이렇게 기다려 오면 반가워. 그러니까 원수가 올 때 반갑다는 것은 감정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 마음은 서로 비치는데 그 비치는 마음에 뭐를 얹어서 보내야 된다? 생명을 얹어서 보내야지. 생명을 얹어서 보내는 게 바로 멍에 매고, 멍에 맬만. 그러니까 멍에 매려면 뭐 체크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세상의 못이 나한테 어떻게 못 박히나 눈으로 보고 또 무슨 음성, 못 박히는 음성이 무엇인가 그런 느낌을 그걸 체크를 하는데 기다리셔야 돼, 그거. 그러니까 성경에 그 디모데후서 2장 12절에 오래 참으면 왕을 하는데 오래 참는 이유가 기다리는 참음이야, 그게. 어? 오면 기쁘니까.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것은 정확한 지식을 내가 신하는 거거든. 설마가 아니잖아, 이건. 응? 아니, 없는데 누가 기다려? 있으니까 기다리는 거지. 그래서 정확한 지식이니까 이게 영혼을 잠언 2장 10절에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근데 왔네 그러면 내가 뭐 하면 돼? 겸손한 온유와 공고 때는 온유, 와서 형통 때는 낮추면 되지. 그때가 영혼 사랑이지. 그러니까 공고 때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 다음에 뭘 높여야 돼? 무슨 병기? 의의 병기. 형통 때는 낮춰서 하늘에 뭘 쌓아요? 보물 쌓는 거고. 그러니까 곤고 때는 의의 병기 능력받는 때고, 곤고 때는 능력받는 때고, 형통 때는 땅의 것을 뭘로 바꾸는 때다? 하늘에. 그게 정확한 하나님의 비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원수가 나타날 때는 이제 사랑이니까 긍휼이죠. 긍휼이니까 야고보서 2장 13절에 긍휼은 뭘 이기고? 사탄이 도망가는 거야. 능력이 사탄의 세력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성취죠 이때가? 이때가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해방시키는 때가 지혜지. 그 다음에 이걸 많이 할수록 하늘에 이기는 기업이니까 보물 쌓으니까, 보물 쌓을수록 에베소교회 보물 생명나무의 과실이니까 실상에 뭐가 나타나죠? 겨자. 이거 이제 겨자씨까지 그 이기는 자의 기업, 그리고 실상까지 생각하면 너 헤아리며 도로받고 더 받는 거고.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우리가 항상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마음이 서로, 마음과 마음이 서로 일단 비칩니다. 비치니까 뭐 체크를 한다? 짐 체크하고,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나의 짐, 나의 멍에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 죄짐입니다. 세상이 나한테 못 박히는 것이 어떻게 보이고 어떻게 들리고 어떻게 느끼나. 근데 어느 때 그게 나타나나를 기다릴 때 무슨 나무의 기운이 느껴진다? 생명나무의 기운이 느껴진다. 자, 이제 짐이 온 걸 내가 느꼈어. 그러면 예수님 멍에를 맸죠. 그 다음에 배우는데 뭘 배워요? 의를 배우는 겁니다. 배우니까 이제 그 마음이 성에 연결된 것은 뭐가 온 걸 통해서 알 수 있다? 짐이 오는 것을, 세상이 나한테 못 바뀌는 것을 통해서 서로 연결이 된 겁니다. 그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연결됐으니까 뭘 전해줘야죠? 생명을 거기다 더 전해줘야겠죠? 전선이 연결되면 전기를 스위치를 넣어서 전선에 이제 전기가 가서 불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처럼 연결되는 것은 뭐 체크? 짐 체크하시고, 내가 누구 만나든지 어떤 장소에 가면 그 사람의 행적, 어두움과 깜깜함이 다 나한테 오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주 작정을 하고 가셔야 돼요. 어딜 가더라도 가시고, 그리고 그다음에 짐이 느껴지면 그때 이제 짐이 느껴지는 것은 이제 멍에 맸기 때문이고, 배우는 것은 의를 배우는 거죠. 의는 그동안 늘 아셨던 마태복음 5장 7절 9절입니다. 세 가지. 못 여기는 거, 긍휼히 여기는 거, 용서할 일이 어느 시점에 나타나나. 그 다음에 마음 청결이 뭐 성취? 법성취, 그 다음에 무슨 캐? 화평. 이 세 가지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용서의 달인이 되시고 긍휼 이길 걸로 아주 작정을 해야지. 설마 설마가 아니야. 이게 너무나 확신해. 세 가지를 하는 것은 그 누가복음 6장 30절 38절에 뭐라고 써요? 용서를 심어서 용서 얻고, 의로 헤아려서 그대로 헤아리고, 주어서 후이되어 흔들어 넘쳐서 안겨받으라. 그 내용이잖아 항상. 그러니까 그 시편 18편 같은 경우는 자비한 자에게는 자비하심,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하심, 완전한 자에게는 완전하심. 그래서 팔복으로 말하면 못 여기는 거, 긍휼 여기는 거, 그 다음에 마음 청결은 절대 나는 뭐 성취? 법성취. 그리고 화평은 맨입으로 안 돼요. 땅의 것을 흩어서 하늘의 걸 섬기면서 화평케 하고, 그걸 배우는 겁니다. 긍휼 여긴 것은 무슨 직분이죠? 제사장. 뭐 헤아리고 법성취하는 것은 선지자. 그 다음에 주고 하늘에 보물 쌓는 것은 왕. 그걸 배우는 겁니다. 사실. 그게 의의 배부름이고, 의의 배부름이 이제 한 단계 올라가면 의를 유하는 자가 되죠. 이 의를 유하는 자는, 의의 배부른 자는 다른 말로 보면 지혜에 의를 유하는 자는 명철. 그래서 잠언 10장 23절에 지혜로 낙을 삼는 이 세 가지를 늘 배우는 거예요, 항상. 예수님을 만나면 생명을 내가 전해하게끔 돼 있는데, 그 예수님 멍에를 매는데 예수님 멍에는 갈수록 쉽고 가볍다. 근데 가장 먼저 우리는 마음이 서로 비치는데, 마음이 비치는 걸 내가 인정을 해야 돼요. 마음이 비친 것을 인정하려면 갈라디아 6장 28절에 세상에 나한테 못 박, 침색을 하셔야 돼요. 내가 누구 만나거나 어디 가면 그 어둠과 깜깜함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냐 들리냐 이렇게 느끼시고 그걸 인정을 해야 마음이 열려요. 그 다음에 왔어요. 왔으면 그 멍에 맨 상태니까 그 다음 배우시는데 몇 가지를 하면서 배우는 거다. 긍휼히 여기는 용서. 오늘 내용대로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 멍에는 갈수록 쉽다. 근데 이게 실상으로 경험을 하면 말씀은 손글씨, 물을 잡수시면서 찬송은 입술. 그래서 쉬운 거다. 그러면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예수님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나님이니까 예수님같이 역사하고, 예수 믿으면 예수님같이 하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같이 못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말이나 마음이나 행동에 관계된 것 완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자는 예수님과 같이 하는 모든 입의 지혜, 혀로 공의, 마음의 하나님 법, 모든 행함에 모든 은혜 넘치게 하시고 풍성케 하시며 이제 보물찾는 착한 일로 관계된 것 완전하도록 축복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